여러분 안녕하세요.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재규어 모터홈에 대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고급 자동차 브랜드로 잘 알려진 재규어가 선보이는 새로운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럭셔리한 주거 공간과 최신 기술을 결합한 진정한 프리미엄 클래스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과 성능, 내부 편의 사양, 그리고 특별한 기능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실제로 어떤 점이 돋보이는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재규어 모터홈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 재규어 특유의 세련된 곡선미와 날렵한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대형 모터홈의 안정감과 웅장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aerodynamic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고속주행 시에도 바람 저항을 최소화하며 주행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라디에이터 그릴은 재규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으며 측면에는 넓은 파노라마 윈도우가 적용되어 자연과 하나 되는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재규어의 전동화 전략이 본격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모터홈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와 순수전기 파워트레인 옵션이 제공되며 특히 전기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약 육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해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고출력 전기 모터와 첨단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안정적인 에너지 효율을 보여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엔진과 모터의 최적 조합으로 파워풀하면서도 연비 효율을 높였습니다. 또한 adaptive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로 상황에 맞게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정해 주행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바퀴 달린 럭셔리 하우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천연 원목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며 재규어 특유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전동식 시트와 메모리 기능, 사존 climate control 시스템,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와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 모두가 최고의 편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리빙 공간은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상황에 맞게 침실, 거실, 주방으로 변환이 가능하며 파노라마 선루프와 대형 스마트 글라스가 탑재되어 밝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 부분에서도 재규어 모터홈은 앞서 나갑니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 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최신 connected 시스템을 통해 차량 내에서 인터넷 스트리밍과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음성 인식과 제스처 컨트롤 기능으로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고 보안 시스템 역시 최고 수준으로 차량 외부와 내부를 스물네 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스마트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안전 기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은 물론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드라이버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에어백 시스템과 고강도 차체 구조가 탑승 공간을 보호하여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천이십육 재규어 모터홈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동안에도 호텔급의 편안함과 최첨단 기술을 경험하게 해주는 새로운 개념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앞으로 모터홈 시장에서도 재규어가 어떤 혁신을 이어갈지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요 특징과 사양을 간단히 살펴보았지만 실제로 만나본다면 그 진가를 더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모터홈 리뷰를 통해 여러분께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재규어 모터홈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더 많은 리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